안녕하세요. 무작정 따라하기 첫 번째, 자동 채우기와 편집 꿀팁입니다. 먼저 자동 채우기를 확인하겠습니다. 여기에 숫자 1을 적었습니다. 자, 이제 1부터 숫자 50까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이제 일일이 2, 3, 4, 5 이렇게 적을 필요가 없고요. 자동 채우기 이용했을 때 숫자 1을 클릭 후 오른쪽 아래에 네모 버튼이 생깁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서 아래로 쭉 내리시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숫자 1을 적어놓고 이 상태로 내리면은 이렇게 1만 표시가 돼요. 근데 이제 1과 2 이렇게 표시해놓고 두 개를 드래그해서 네모 버튼을 쭉 내리시면은 1단위로 증가하죠. 또 반대로 1, 3, 1에서 3으로 2 증가했죠. 그럼 이걸 드래그해서 아래로 내리면 숫자 2씩 증가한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50까지 표현하시려면은 굳이 숫자 1, 2를 적어놓고 이 두 개를 드래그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쉽게 숫자 1에서 컨트롤을 누르고 밑으로 쭉 내립니다. 쭉 이게 50까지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가죠. 또 반대로 15라는 숫자에서 왼쪽으로도 갑니다. 또 이제 컨트롤 누른 상태여야 이렇게 하나씩 감소한 숫자가 나타나고요. 근데 여기서 컨트롤 누르지 않고 그냥 오면은 같은 15가 표현이 되죠. 바로 이어서 복사 기능의 단축키가 있는데요. 자, 보통은 컨트롤 C, 컨트롤 V 보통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하죠. 근데 좀 더 간편하게 복사할 수 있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포도 아래쪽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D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바로 복사가 됐죠. 그리고 사과에서 이번엔 드래그를 해요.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컨트롤 D, 서식까지 같이 복사가 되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 컨트롤 D, 여기도 컨트롤 D. 이런 식으로 바로 위에 있는 셀을 아래쪽에다가 똑같이 붙여넣기 하는 단축키예요. 근데 이거는 오른쪽이나 왼쪽 위로는 복사가 되지 않습니다. 아래쪽만 가능하고요. 보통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복사할 때 이 단축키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숫자를 이렇게 쓰다 보면은 천 단위 구분기호가 없으면은 이게 숫자가 몇 개인지 몇 자릿수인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 위쪽 보시면 쉼표 스타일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쉼표가 천 단위 구분기호가 들어가는데요. 이럴 경우 가운데 정렬이나 왼쪽 정렬이 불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버튼은 별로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고요. 그러면 이거 쉼표를 어떻게 넣어야 되나 하는 의문이 들겠죠? 자, 이럴 때는 단축키가 컨트롤 시프트 숫자 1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쉼표가 들어갑니다. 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가운데 정렬과 왼쪽 정렬이 자유롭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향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A1 셀을 클릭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키보드에 있는 방향키를 이렇게 움직이고 엔터를 치면은 바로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A1 셀에서 키보드 왼쪽에 있는 탭키를 누르시고 엔터를 누르면 다시 A1 셀로 돌아갑니다. 또 예를 들어서 B1 셀에서 탭키를 누릅니다. 엔터, B2로 가죠. 자, 이게 개념 자체가 방향키로 움직여서 엔터를 치면은 바로 밑으로 내려가게 되고, 그리고 탭키를 누르면 C1에서 탭키를 누르면 C2로 가겠죠. 엔터를 치면. 자, 이렇게 또 C2에서 탭키 C3로 가겠죠. 하지만 방향키는 바로 밑으로 간다는 거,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넘겨서 한 이 정도 위치에 과자라고 쓸게요. 그리고 다시 맨 처음으로 왔어요. 방향키로 계속 누르는 것보다는 한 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좋잖아요. 이럴 경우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 오른쪽을 누르면 현재 A1 셀에서 오른쪽 방향 끝쪽에 있는 데이터가 선택이 됩니다. 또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왼쪽을 누르시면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내려가겠죠. 또 밑으로 컨트롤 누르고 아래로 하면은 A1 셀의 가장 아래쪽에 있는 셀이 선택이 됩니다. 자, 이것도 유용하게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괜찮은 단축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